시작. 40초 불 들어온 거 바로 바로 불 들어오는데? 방송에 아프리카 그리고 인터넷에 아프리카 이브 사진 설치. 어. 야, 나도 그래도 별풍선 여태까지 한 7천 개 받은 것 같은데? 아, 7만 개? 여태까지 다 해갖고 여태 방송한 거 토탈 한 1년도 안 했어 방송. 여태까지 다 해갖고 여태 방송한 거 토탈 한 1년도 안 했어 방송. 했어? 여태까지 다 해갖고 여태 방송한 거 토탈 한 1년도 안 했어 방송. 했어? 여태까지 다 해갖고 여태 방송한 거 토탈 한 1년도 안 했어 방송. 했어? 여태까지 다 해갖고 여태 방송한 거 토탈 한 1년도 안 했어 방송. 했어? 여태까지 다 해갖고 여태 방송한 거 토탈 한 1년도 안 했어 방송. 했어? 여태까지 다 해갖고 여태 방송한 거 토탈 한 1년도 안 했어 방송. 했어? 아, 이거 delay랑 리니지 게임이랑 별다른. 야, 이게 delay 설정하게 되면 내 말도 느려지는 건가? 그지, 그지. 어, 그러니까 지금 내 OBS가 이렇게 손을 흔들면 40초 뒤에 장치에서 손 흔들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. 어, 봐봐, 바로 되잖아. 아프리카 바로 되잖아. 야, 아프리카 손 흔들고 바로 보이잖아, 맞지? 윤, 지금 윤이 당황함.
어, 지연 40초다 이거. 잠깐만. 어, 이거 7초고. 채팅이나 이거 다 박아준대.